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인어 시험, 지난번에 제가 본 델레에 관련해서 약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델레는 약자로 델레지만 full name은 Diploma de Español como Lengua Extranjera, 외국어로서의 스페인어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페인어 DELE 시험은 어떤 시험이느냐? Instituto Cervantes, 세르반테스 어학원에서 주최하는 시험인데요. 이거는 국가에서 인정을 하지만 세계적으로, 국제적으로도 인정을 하는 그런 시험이에요. 보통 일반 델레는 레벨이 여섯 개로 나뉘는데 에이 원, 투, 에이 원이 제일 낮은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비 원, 투, 그리고 씨 원, 투, 그래서 아우노부터 세도스까지 여섯 개의 레벨로 나뉩니다. 그리고 보통 이 시험은 열여섯 살 이상이면 누구든지 응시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게 일반적인 델레지만 보통 DELE para escolares, 청소년용도 있어요. 이거는 레벨이 세 가지가 나뉘는데 아우노, 아도스, 그리고 베우노 이렇게 세 가지, 여기 베우노까지만 나눠지고, 그리고 보통은 열한 살부터 열일곱 살 사이에 있는 그런 청소년들, 초등학, 어, 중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레벨별로 어떤 식으로 나뉘냐면, 보통 독해, comprensión de lectura, 그리고 comprensión auditiva, 듣기, 그리고 expresión e interacción escrita, 쓰기, 이거는 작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expresión e interacción oral, 여기는 이제 말하기, 회화, 회화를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레벨별로 한번 구성을 보-, 설명드릴게요. 일단 성인용 일반 델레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델레가 아우노부터 베도스까지는 구성은 비슷해요. 보통 방금 말씀드린 이 독해 그리고 expresión escrita, 작문, 이 두 가지가 한 그룹으로 보통 이루어서 이 두 개의 이십오, 어, 독해 이십오 점 그리고 쓰기 이십오 점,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삼십 점만 맞으면 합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뭐 어떤 점수를 했던지 상관없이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삼십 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서는 이제 듣기랑 회화, 듣기 회화도 마찬가지로 이 듣기에서 뭐 오 점을 했다던가 그러면은 회화에서 이십오 점을 해야지 이제 통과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 독해는 레벨별로 이제 시간이 좀 다른데, 아우노는 보통 독해랑 작문 포함해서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여기 이 그룹 일은 한 시간 정도, A uno는 그렇게 소요가 되고, 그리고 이 말하기에서는 이제 준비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십 분 정도 준비 시간을 주고, 그리고 십 분 동안 이제 회화를, 회화 시험을 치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듣기는 이십오 분, 그래서 한 삼십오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A uno는 한 1시간 사십오 분 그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A dos는 이 첫 번째 그룹은 독해가 시간이 A uno보다는 좀 더 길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 시간, 그리고 작문하는 데는 또 사십오 분이나 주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제 레벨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듣기는 사십 분, 그리고 말하기는 A uno보다는 이 분 더 많은 십이 분, 십이 분을 준비 시간을 주고 이제 또 십이 분 동안 회화 시험을 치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A dos는 총 시간이 한 두 시간 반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B uno로 넘어가서 B uno는 보통 B un, B dos까지는 이 구성은 똑같아요. 이 그룹 일에서 이제 삼십 점 맞으면 되고 그룹 이에서 삼십 점 맞으면 돼요. 시간만 조금 틀리다고 보시면 되고, B uno는 독해가 칠십 분, 작문이 육십 분. 그래서 세 시간, 어, 이 듣기 사십 분, 그리고 말하기는 십오 분이에요. B uno에서는. 그래서 총 토탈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B dos로 넘어가면 독해가 칠십 분, 그리고 작문이 팔십 분, 그리고 듣기는 사십 분, 그리고 말하기는 여기서는 이십 분이에요. 이제 레벨이 올라갈수록 말하기 시간이 좀 더 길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십 분 말하지만 그 전 똑같이 그 시간만큼의 준비 시간을 주니까 그렇게 뭐 다르다고 볼 수는 없어요. 준비 시간이 더 길어지고 말하는 시간이 길어진다, 그것뿐이죠. 그래서 B dos는 이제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C uno로 넘어가죠. C uno, C uno부터는 이제 구성이 조금 달라져요. 여기서는 어, 보통 이 그룹으로 나뉘긴 하지만 그 이 구성이 조금 다른데, 여기 독해에 이제 언어의 사용법이라는 게 포함이 돼요. Uso del lengua라고 해서. 그리고 쓰기에서는 보통 여기서 이 독해에서도 듣기를 진행을 하지만 쓰기에서도 듣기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듣고 그리고 그 들은 걸 바탕으로 글을 쓰는 그런 tarea가 있는데 이 두 개를 해서 이제 삼십 점을 맞아야 되죠. 점수 맞는 거는 똑같아요. 아, A uno부터 A B dos까지 비슷한데 이제 이 구성이 조금 더 많이 풍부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듣기는, 듣기는 이제 이십오 분, 어, 듣기는 사십 분에 이제 이십오 점을 맞으셔, 이십오 점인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듣기랑 말하기, 회화 이 두 가지를 삼십 점을 맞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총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C dos, 제일 최고의 레벨이죠. 이 최고의 레벨은 앞에 나온 레벨들과는 조금 많이 다른 게 각 파트에서 최소한 이십 점은 맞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독해, 독해랑 듣기가 같이 포함이 돼 있고 언어의 사용, 이 총 점수는 삼십삼 점 삼삼인데 여기서 최소 이십 점은 맞아야 되고, 그리고 듣기랑 쓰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듣고 쓰는 부분이 있어서 듣고, 듣기랑 쓰기가 같이 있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십 점은 최소 맞아야 되고, 그리고 말하기, 말하기도 C dos에서는 준비 시간이 삼십 분을 줘요. 그리고 이십 분 동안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십 점을 맞아야 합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더 청소년용. 청소년용은 A uno부터 B dos, 아, B uno까지 있다고 했는데 A uno랑 이제 B, A dos, B uno가 조금씩 다른데, 여기서 A uno 같은 경우에는 구성은 앞에 그 일반 델레랑 비슷한데 이제 점수가 조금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어, A uno는 똑같고 일단 여기 독해 이십오 점, 쓰기 이십오 점, 여기 두 개를 해서 이제 삼십 점을 맞아야 하고, 그 다음에 듣기랑 회화 마찬가지로 이십오 점, 이십오 점 해서 삼십 점, 최소 삼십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A dos랑 B uno는 구성이 똑같은데 이제 A dos 점수, B uno 점수가 조금 틀려요. 여기 같은 경우에 독해에서 최소 이십오, 이십 점에서는 삼십육 점까지는 맞아야 하고, 여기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합해서 말하는 거죠. 그룹 uno에서. 그리고 B, B uno는 이거 두 개를 합해서 삼십육 점은 최소 맞아야 통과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듣기랑 회화에서도 A dos는 최소 이십 점, 그리고 B uno는 삼십육 점을 맞아야 통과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Si te ha gustado el video, dale me gusta y suscríbete.